안녕하세요. 초롱공인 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9일 밤이네요. 항상 밤에 찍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 다음날 아침 7시에 제가 예약으로 올라오도록 영상을 올리고 가다 보니 항상 하루씩, 하루 지난 날짜 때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그 금융위원회와 그 금융감독원에서 가계부채 관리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한 내용이 있는데, 발표 내용은 페이지가 여러 페이지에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조금 신경 써야 되고, 알고 있어야 이제 좀, 어, 또, 대출받을 때 불편함이 없는 그런 부분만 간단하게 추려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잠시 한번 살펴보실까요? 먼저 제목이 이렇게, 가계부채 관리 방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과제별로 세부 내용이 올라와 있는데요. 어, 그 내용은, 여기 쭉 내려가 보면, 과제 5번에 보시면요. 어, 차주 단위 DSR을 단계적으로 확대를 해서 시행을 하는데, 어, 이걸 왜 시행을 하느냐 했더니, 어, 차주의 상환 능력 안에서 어, 가계 대출을, 직업을 하는 거를, 그런 관행을 정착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돈 버는, 버는 범위 안에서, 어, 카수 있을 만큼 대출을 받아라, 이런 뜻입니다, 취지는. 그러니까 현재는 주담대 직업할 때 적용하는 그 DTI가 다 대출, 원금 상환 분을 고려하지 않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대출이 상환 능력 대비, 어, 과도하게 그러다 보니 직업이 되어 있대요. 그거를 이제 예방할 거라고 하고, 어 이를 보완하는 이제 그 DSR을 현재는 어떻게 이걸 적용을 하고 있느냐면, 하 어, 주택담보대출은 여기 보시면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안에 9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에 대해서만 어, 이런 DSR을 적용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신용대출은 연간 소득이 8천만 원을 초과하는 차주가 엔드 조건입니다. 엔드 8천만 원을 넘는 분이 신용대출을 1억을 초과해서 받을 때 이 DSR을 개인별로 이제 적용하던 거를 적용을 해왔죠. 여게 이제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걸로 바뀌냐 했더니, 보시면요. 아까 여기 현행 적용되는 거 나와있죠. 투기과열, 지구, 투기지역, 여기에 9억 원 초과되는 주택담보대출, 그리고 연간 소득이 8천을 초과하고 엔드 1억을 초과하는 신용대출, 요런 것만 어, 여기 사주단이 대살이라는 걸 적용을 했는데 여기 올해 21년 7월 이후부터는요. 어, 1단계 이제 적용이 전 규제 지역. 그동안은 투기 지역이나 투기 가열 지구만 적용이 됐죠. 근데 이게 이제는 대한민국 전체 그 중에서 규제 지역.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 다 포함이 된다 소리예요. 비규제 지역은 빼고 조정 대상 지역 전체가 어, 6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 그동안 9억원이던게 내려왔죠 적용받는 범위가 더 넓어졌다 소리죠 어, 6억원을 초과하는 어, 대한민국 전 지역안의 규제지역 어, 여기는 주담대가 차주단위 DSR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신용대출을 1억 이상을 초과해서 받으시는 분 어, 여기 1번과 요 2번에는 차이가 아까 투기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가 전체 규제 지역이니까 조정 지역도 포함하는 걸로 바뀌었고, 금액이 9억에서 6억으로 더 범위가 이제 더 오히려 내려왔죠. 규제 적용되는 그 집들이 많아졌다는 소리고 앤드 신용 대출은 연간 소득이 이제 탈락되고 없어요. 그러면 연간 소득이 단돈 뭐 100만 원밖에 안 되는 사람도 신용 대출을 1억 이상 받기만 하면 다자주 DSR을 적용을 한다 소리입니다. 소득 작은 사람들도 적용한다 소리예요. 요 근본 지지가 어, 소득 작은 사람은 대출을 줄이겠다가 근본 취지인 것 같아요. 왜냐 버는 범위 안에서 대출을 하는 게큰 틀인 것 같기 때문에 그럴 것 같거든요. 어, 이랬는데 요게 왜 그럼 7월부터 시행되느냐 이랬더니 한두달 동안 전산도 바꿔야 되고 뭐 이런저런 내부적으로 시스템을 갖추어야 되기 때문에 뭐한 7월부터 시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2단계는 이제 내년 7월이죠. 어, 내년 7월부터 되는 거는 여기 1번 2번 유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말은, 조정지역 포함 전 지역에 요 2단계가 다 적용이 되고, 그리고 신용대출 1억 초과되는 거, 당연히 같이 DSR 적용되면서, and, and, 요두 개에 해당되지 않아도, 그죠? 총대출액이 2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차주 단위 DSR을 적용을 받겠다, 이 말입니다. 그전에는 이제 주택 가격이 6억 원 초과하는 주택에 뭐 이런 거였었기 때문에 여기에 3억을 대출을 받고 있어도 이런 게 적용이 안 됐지만, 이제는 전체 대출이 2억 원만 초과하면 차주 단위 DSR을 적용을 해준다, 이 말입니다. 신용대출 초과 1억, 마찬가지로 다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그 다음에 3단계는 2년 뒤에네요. 2년 2개월 뒤에. 어, 요 때는 이제는 총대출액이 1억 원만 넘어도, 어, 다 적용을 하는데, 여기에는 요 2단계와 3단계의 큰 차이는 1, 2가 폐지가 됐죠. 폐지라 하면 요 조항이 없어진 거예요. 요 조항. 요, 전, 대한민국 전그 규제 지역에 6억 원 초과. 요게 1번이었잖아요 요거 적용 안한다 이러면 6억 안 넘는거 뭐 단돈 100만원짜리 집도 주담되는 어 제한이 된다 이 말일 것 같고요 이 폐지를 했다 하면 그 다음에 신용대출은 그동안 1억이 여기에 이제 어 차주단이 DSR이 적용됐는데 신용대출 단돈 100만원만 받아도 차주단이 DSR을 보겠다 이 말인거죠 이걸 두개를 폐지했다 했다 하면 맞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체 비규제지역이든, 뭐 규제지역이든, 투기지역이든, 투기가열지구든, 몽땅, 그리고 신용대출, 단돈, 이런이라도, 어뭐 있는 거는 다, 어, 전체 대출이 1억 원만 초과했다 하면 이 3단계를 적용을 해서 차주단이 DSR을 적용시키겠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거의 뭐 웬만한 모든 사람은 대출 1억 이상만 받았다 하면 차주단이 DSR을 다 본다. 이 말이에요. 23년 7월부터는. 그럼 여기서 이건 우리는 우리에게 어떤 힌트를 줍니까? 내가 주택담보대출을 받고 있다든지, 뭐, 마이너스 통장 대출을 어 굉장히 좀 크게 이렇게 좀 터놓은 게 있다든지, 뭐, 신용대출을 받고 있는 게 있다. 갚으면 안 되겠네요, 결론. 뭐, 이제 대출이 자꾸 많으면 자꾸 한도를 제한을 하니까, 어, 대출을, 머리 빠지는 사람들의 머리카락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될 시대가 온것 같습니다. <laughs> 비유가 적당한가 모르겠는데. 한올한 한 올이 소중하듯이. 대출도 한푼한 한 푼이 다 굉장히 소중할 것 같습니다. 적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근데 여기 있는 이제 총 대출 어, 판단 기준은 그럼 얼마냐. 이거는 원칙적으로 모든 가계 대출의 합을 얘기한답니다. 가계 대출의 합. 근데 여기에 이제 소득 이 외에 내가 돈을 벌어서 갚지 않아도 그 대출을 확실하게 갚을 수 있는 그게 방법이 눈에 딱 보이도록 마련되어 있는 그런 대출은 총 대출에서 빼주는데 나중에 어떤 대출을 여기 말하는지 뒤에 나오거든요. 이거 잠깐 짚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한도 대출의 경우, 한도 금액을 대출 금액으로 계산한다 되어 있죠. 한도 대출은 예를 들어 뭐 건전한 한도를 한 10억을 설정해 놨어요. 어, 그 다음에 이래놓고 대출을 다안 받고 필요할 때만 5천만원, 천만원, 1억 이렇게 내 필요한 대출은 작게 받았을 경우에 그럴 때 한도금액을 대출금액으로 계산을 한대요 이 한도 10억을 내가 쓰고 있는 1억이나 2억이나 5천을 이 어, 대출 료 한도에 포함을 하는 게 아니고 이 한도금액을 대출금액으로 이제 계산을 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건 뺀다 소리니까 제가 또뭘 잘못 이해를 한 건가요? 한도 대출을 받고 있을 때는 한도 금액을 대출 금액으로 계산을 한답니다. 아 어, 소득이외 대출은 이렇게 갚을 수 있는 어, 그거 재원. 저 밑에 보면 중도금이나 뭐 어. 그런걸 얘기하거든요. 이주비 대출이나 뭐 그런 거는 갚을 수 있잖아요. 보증, 그 조합의 보증도 들어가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시공사 보증도 들어가고 이렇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개인의 대 r 에서 빼주는데 뭐 다만 한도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한도 금액 몽땅을 대출 금액으로 계산을 해서 이거는 총 대출에 포함을 한다 이 말이겠죠. 예와 예는 반대의 개념이겠죠. 앞에 거는 저런 건 빼준다. 뒤에 거는 요 금액을 넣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한도금액 다 넣고 요거는 어, 상환재원이 확실한 대출은 빼주고 요거는 넣어준다 이 말이네요. 총 대출액의 한도를 계산을 할때 어, 근데 여기 단계별로 아까 여기 보시면 어, 1단계는 올 7월부터잖아요. 이 1단계에 해당되는 어, 대출이 서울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83.5%입니다. 그러니까 6억을 초과하는 아파트가 서울 아파트는 83.5%가 1단계 적용이 되는 6억 초과 아파트인 거예요. 그럼 경기도 아파트는 약 33.4%. 올 2월 기준으로 이렇게 어, 많은 아파트들이 6억 이상 초과하는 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차주 단위 DSR이 적용이 된다는 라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2단계에 해당되는 대출 총액 2억. 요, 아까 6억 초과, 신용대출 1억 초과, 요거요 규정 다 그대로 유지하면서, 엔더 총대출이 2억을 또 넘는 경우에는 이게 더 들어오는 거죠. 어, 차주단이 대사를 대출 총액이 2억만 넘어도 되고, 카페 1억 신용대출 1억 넘어도 적용되고, 주택담보대출 6억 초과하는 것도 적용되고, 적용되는 루트가 한무디기, 두무디기, 총 세무디기입니다. 이 단계는. 그 뜻입니다. 1단계 적용 대상과 병행하여니까, 이거다 시행하면서 야까지 추가했다, 이 말이니까, 대출금 2억이 넘는다, 이러면, 2억 넘는 차주가 전체 차주 중에 12.3%나 된대요. 약 243만 명. 대한민국 인구가 5천만, 이, 5천만 정도 되나요? 그 중에 243만 명 밖에 안 됩니까? 2억 이상 대출 을 서는 사람이? 됐나요? 어, 여기에 대해 차주단이 DSR을 적용을 한답니다. 저도 여기 들어가네요. 243만 명아 <laughs> 대출이 뭐, 대추나무 연걸리듯이 조롱조롱 있습니다. 저도. 카드 신청을 했더니, 대출이 많아서 안 된대요. 그래서, 어, 그 소득, 소득 증명하고, 어, 그 부동산 가지고 있는 등기부 등본, 이런 걸다 보내야 카드를 만들어준다 하길래, 어, 그 어느 구역에 잔금을 치면서 이제 은행에 근무하시는 후배님이 고등학교 후배님이 선배님 카드 하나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해서 아예 알겠습니다고 해드렸더만 어, 대출이 많아서 카드가 안 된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근데 다른 또 카드사에서는 한도를 늘리세요 이러고 또 문자가 와 있었는데 심지어 어떤 곳은 한도를 늘리라고 어떤 곳은 대출이 많아서 카드가 안 만들어진다 해서. 참말로 이것도 뭐 고무줄 잣대네 이제 이래 생각을 했는데 막 등기부등본하고 찍어가면 보내야 돼서 아유 막 귀찮아가 됐습니다고 안 했거든요 근데 어 이제는 그렇게 받아 있는 그 대출도 어 진짜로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갚으면 안 되겠습니다 <laughs> 그런 게 지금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3단계는 이제 총 대출액이 1억을 초과하는 차주 대출 1억이 넘는 경우에는 이게 대한민국 전 차주 중에 28.8%가 1억을 초과하는 차주래요. 약 568만 명이네요. 어, 이런 사람이 이제 어, 1억을 초과하는데 어, 물론 차주단이 dsr을 적용하는데 여기에는 아까 보니까 참 1, 2단계 폐지대가 있었죠. 그러면 아까 앞에 그거는 안 본다는 뜻입니다. 그죠. 참. 뭐, 신용대출 1억 초가 이런 그게 아니고, 모든 거는 다 적용된다는 이런 뜻이죠. 어, 이제는 3단계는 대출이 1억만 넘어도 차주단위 d s 를 적용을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전국에 뭐 집이 있든 없든, 그 가격이 뭐 6억이 넘든 안 넘든, 어, 어쨌거나 대출 1억 넘으면 거의 뭐, 대출 있는 사람은 다 차주다니 뒤에 하를 2028년 7월부터는 적용을 한다 이 말입니다. 어, 대한민국 차주 28.8%가 전체 가계 대출 76.5%를 가지고 있대요. 이것도 파레토의 법칙이 적용이 되나요? 20대 3, 20대 80 법칙 아시죠? 20%의 사람이 20%의 사람이 전체 부의 80%를 다 가지고 있고요. 어느 조직이든 그 조직 안에 내가 20% 안에 들어있으면, 바꿀물 일은 없다는 거죠. 전문가 영역에 들어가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20대 80까지는 아니지만, 대략, 뭐, 한 3대? 7 정도? 2.5대? 뭐, 한7 정도 되나요? 이런 정도의 비율로, 대출이 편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 또그 다음 재밌는 게, 아까 dsr이 이렇게 적용되는 거기에 빼주는 제외해주는 대상이 어떤게 있냐면 이제 이런게 있는 거예요. 전세자금대출. 요거는 보증금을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을 거잖아요 확실하게. 그럼 예적금 담보대출. 적금이나 예금 들어가 있는 범위 안에서 대출받는 거잖아요. 보험계약대출. 보험금 납입한 거 안에서 받는 대출. 이런거는 상환 재원이 인정되는 대출이기 때문에 dsr 적용 차주단이 dsr에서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책적 목적의 대출, 서민금융, 정부 지자체 협약 대출, 자연재해 지역 등에 따른 긴급 대출, 이런 것도, 뭐내 의지와 상관없이, 뭐 또, 시행됐거나, 뭐, 이런 것들을, 것들로 보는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소액 대출, 300만원 미만, 300만원 때문에, 뭐, 인생이 뭐, 파토날, 그럴, 그걸로는 안 본다는 거죠. 이럴 경우에도, 제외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적용을 하면 연간 소득이 2천만 2천만 원인 사람은 어 이렇게 대출이 만기 30년짜리 뭐 주담대나 이런 걸 실행을 하면 어, 1억 6천 900만 원 만기 20년짜리는 1억 2천 600만 원 정도까지만 어 이렇게 DSR 40% 적용 대출금리 2.5%어 이렇게 이제 원금 이자균등 그 분할 상환 방식으로 대출을 받는다고 가정을 할 경우에 다른 대출은 없다고 볼 때, 1억 한뭐 7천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2천만 원 소득자는 대출이 되고요. 그다음에 5천만 원은 어 4억 2천 200 그리고 연간 소득 8천만 원은 6억 7천 500까지 대출이 되네요. 어연 소득 8천만 원 저는 왔다 갔다 하시는 분 많잖아요, 그죠? 그럼 한 6, 7억 정도는 대출이 되는군요. 근데 소득이 1억이다 그러면 8억 4,400 정도에 어 소득에 따라 한도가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 적용을 하겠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또 보시면 어 소득을 증명해주는 그 증빙 그걸로 인정해 주는 게이 어 부분은 좀잘 바뀐 것 같습니다. 보니까. 생빙 어, 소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연금 소득. 어, 연금 소득을 만약 월 50만 원을 냈다. 그러면 대략 한 1800만 원까지 어, 노령 연금을 받는 분이 이렇게 어, 대출이 가능해요. 을 50만 원씩 연금 받는다 노령 연금. 그러면 신용대출 1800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고요. 그럼 20만 원씩 국민 연금을 납부 중인 현재는 실직을 했어요. 국민연금을 계속 그냥 납부하고 있다. 그러면 어, 국민연금 납부액만큼은 인정소득으로 어, 인정을 받고 그렇게 하면 신용대출이 어, 대략 7,600만원이 가능하대요. 연금 납부 20만원 하는 걸 가지고 신용대출 7 6 0 0 가능. 뭐 어, 이것도 제법 크네요. 생각보다는. 그 다음에 이제 건강보험료 월 10만원씩 납부를 하고 있는 휴폐업 사업자. 아직 계속 내고 있다. 이럴 경우에, 신용대출, 그 최대한도가 1억 원이나 됩니다. 건강보험료 10만원 내는데, 어, 사업자, 휴폐업하고 있는 사업자, 신용대출 최대 가능액이 1억까지는 가능하네요. 어, 이거 굉장히 큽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일용 근로자들, 어 하루하루 받는 거 소득 신고 안할 경우도 있잖아요. 어, 그럴 경우에도, 어, 소득 예측 그 모형 신고 소득을 활용을 해서 어, 최대 2,400만 원까지 대출이 되고요. 그리고 어, 굉장히 좀 산박한 내용이 하나가 뭐냐면 여기 보시면 1년간 매월 적금을 50만 원씩 넣는 학생 학생도 아르바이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고정적으로 매달 50만 원씩 적금을 넣다 었 그렇게 하면 어, 연 소득 신고 그거를 적립 이렇게, 은행에 넣은 요것만큼을 신고소득으로 활용을 해서, 최대 5,800만원까지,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신용대출이 가능해지네요. 어, 이 부분 되게 좀 좋고, 크게 바뀐 부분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간 1,500만원씩, 연간, 연간 1,500만원씩 신용카드를 이용 중인 전업주부. 뭐, 마트 가면 다 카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렇게 하면, 어, 최대 주부고 소득이 없지만, 연간 9,200만원까지는, 어, 신용대출을 활용을 할수 있는 범위가 되는 금액입니다. 그렇네요. 어, 오늘 공부한 게 여기까지가 굉장히 조금 우리 서민들한테 직접 영향이 있고, 어, 알아두면 어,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 어, 오늘 살펴본 내용이 그렇게 뭐큰 내용은 없는데요. 어, 아까처럼 어, DSR 차주별 그 DSR에 포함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부분이 아까 뭐였냐 면 뭐 있을까요? 가장 큰 부분이, DSR에 포함 안 되는 가장 큰 부분, 이주비. 이주비에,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 이거는 차주용 DSR에, 차주, 차주 단위 DSR에, 내 개인적으로 대출 얼마 가능한가, 이런 거, 한도를 안 까먹는다 소리예요 이주비나 중도금은, 포함 안 하고 안 받은 대출로 친다는 거죠. 나머지 대출을 가지고 내 소득 대비 내가 받은 금액이 과도한가 작은가를 따져서 아까 대출을 해주는데 그 대출을 해주는 그 소득 증빙 서류를 보는 거에 주부는 아까 어떤 게 있었습니까? 신용카드 사용액. 학생은 적금 납부액. 그런 게 있었죠. 그 다음에 아까 일용 근로자는, 어, 일용 근로자는, 어, 뭘 인정받았죠? 갑자기 헷갈리네요. 어, 이런 근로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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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고소득, 연간 신고소득, 뭐, 월급을 준 쪽에서 연간 그 소득 신고를 하겠죠. 그그 뭐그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노령연금 받는 사람, 국민연금 받는 사람, 건강보험료 납부하는 사람 다 그걸 소득으로 다 인정을 어, 증빙을 받아주고요. 카드 쓰는 것까지 다 어, 그걸 근거로 내 소득 증명을 받고 계산이나 이런 거를 어 책정을 해서 신용 대출이 가능한 그런 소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냥 간단하게 발표된. 가게 부채 관리 방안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었습니다. 크게 큰 부분 없고요. 아까 제일 중요한 부분 몇번 짚어드렸죠. 그렇게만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건 7월부터 아마 시행할 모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